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자, 어 중간중간 전화가 이어서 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톡 톡송이라는 아이디로 네, 또 댓글 달아드리고 채팅으로 인사드릴게요.
예. 네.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애띤 애띤 손님이 오셨구나.
안녕. 네, 안녕하세요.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 가만 있자. 어, 연결하신 분은 오늘 어떤 노래를 한번 선보여 볼까요?
네. 저는 김의영 선생님의 도찐개찐이라는 노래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뒤에 혹시 방송이 계속 들리고 있는데.
어, 네, 시차가 나니까 방송을 좀 줄여주거나 꺼주거나 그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유, 목소리도 이쁘고요.
음.
네, 아이고 똑똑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몇 학년일까요?
<laughs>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만으로는 오 학년입니다.
오, 그래요. 네.
<laughs> 벌써
네.
<laughs> 음, 그래.
초등학교 육 학년쯤 되면 이제 만 나이 계산하기 시작하나요?
에,
<laughs>
<laughs>
벌써 연, 어, 연로하시기 때문에.
네. 음. 네.
<laughs> 자, 그래요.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시작.
사랑하다 헤어지고 좋아하다 미워하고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돌고 도는 인생살이가 왜 이리 힘이 들더냐.
네, 일단 여기까지 이제 에, 들어봤습니다. 네,
네,
네.
어, 벌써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이렇게 인생살이가 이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그러니깐요. 이게 보 보릿고개
<laughs>
<laughs>
겪 겪은 그 감정이 나오는데.
자, 어, 일단은 이제 첫 소절을 다시 한번 하겠는데, 어,
네.
네.
지금 이 노래에 맞는 감정을 거기다가 실어서 노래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어, 원래 감정을 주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노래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자, 시작.
사랑하다 헤어지고.
네, 여기까지 들었거든요.
네.
네, 어, 스스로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는 아까 감정을 줬던 그거하고 지금 이, 어, 감정을 빼고 자기 목소리로 노래한 거하고 노래하기가 어느 게 더 편해요?
어, 감정을 넣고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어, 그 감정을 넣는 이유가 있을 텐데 어떤, 무슨, 어떤 이유로 감정을 넣으세요?
네.
어, 이 도찐개찐이라는 노래가
네.
네.
뭐지 그거 너나 나나 다 거기서 거기란 노래잖아요.
네네.
근데 그 뜻으로 해서 이제 그 감정을 넣은 거예요.
음, 그러면은 너나 나나 똑같은 어, 인생이다, 똑같은 이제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이 슬픈 건가요?
네.
아니면은 어, 가슴이 아픈 건가?
아니요.
제, 제가 어,
그런 것도 아니죠.
네.
조금 듣고 바로 따라하는 걸 좀 잘 하는데
음,
네.
방금 우리 친구가 네, 부른 거 일 번, 이 번을 따라해 볼게요. 네, 한번
음,
네.
들어보세요.
음.
네.
처음에 불렀을 때는 사랑하다 듣고 이렇게 됐고,
일 번. 네, 이 번 다시 이제 자기 목소리를 해보라 그랬더니
사랑하다 날아가고 이렇게.
네, 요렇게 불렀거든.
네.
자, 요거 이제 우리 이채운 선생님이 이렇게 비교를 해주니까 지금 친구가 듣기에는 일 번이 나요, 이 번이 나요?
음. 어, 이 번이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우리도, 우리도 이 번이 낫거든요.
네.
그러니까 억지로 감정을 주는 것보다는
네.
네.
어, 우리 친구가 원래 갖고 있는 목소리 그대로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노래에 도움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우리 어, 친구가 지금 뭐 연세가 드시긴 했지만은 네, 그래도 <laughs> 아직 살아갈 날이 더 많기 때문에 네, 어, 스무 살 정도쯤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목소리가 변화하고 또 더 발전이 될 거예요.
<laughs> 네. 네.
그죠?
네.
예, 그러면은 꾸미는 것보다는 자기 목소리로 쭉 이렇게 커가지고 성장해 나가야, 그래야 나중에 큰 나무로서 뭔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겠지, 그지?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지금 예쁜 이 목소리를 빛나게 살리는 게 더 좋, 좋다 이거.
여기 음, 어, 지금 우리하고 대화를 할 때 쓰는 이 목소리가 너무 이쁘거든요.
네. 네, 이거 어, 이게 너무 예쁜. 네, 이거.
네.
요대로 그냥 바로 그냥 음정만 붙였다. 그래서 사랑하다를 서롱 이게 아니라 사랑하다 딱딱 말하듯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 노래 그 중반까지 한번 쭉 그냥 이어서 불러볼게요. 자, 시작.
사랑하다 헤어지고 좋아하다 미워하고
그렇지. 옳지. 네.
돌고 아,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여기가 봐봐.
아, 네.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이렇게 하는 거고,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이게 더 다정하고 좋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자기 꾸미지 말고 자기 목소리로 시작.
돌고 도는 세상살.
아니, 돌고 이거는 꾸미는 거거든. 돌 이게 아니라 돌고 도는 그냥 말하듯이.
아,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자, 그리고 이제 발음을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어, 혀끝, 혀끝에서 발음이 바로 떨어지게 돌 하면 입 전체로 발음을 한 거고, 덜 이렇게 하는 거는 혀끝에서만 발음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돌고 무겁고 어둡고 퍼지고, 덜고 명쾌하고 밝고 그 다음에 딱딱 야무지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발음을 요런 것을 먼저 배워야지, 돌고 이렇게 퍼트린 걸 배우게 되면 나중에 커서 나이가 서서 정말 노래를 해야 될 때 되면 못 고치게 돼요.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딱딱 원칙을 배우는 게 더 좋아요. 덜고 도는 세상살이가 시작. 아니, 돌이 아니라 덜.
돌, 아, 아, 덜고,
그렇지.
그렇죠. 그 소리예요.
돌고 돈, 아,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도, 네?
어이. 아, 좋아 좋아. 세, 세, 세상살이가.
아, 네. 아, 세상살이가
옳지.
도, 돌고 도는 인생살이가
인생살이가 이게 아니라 인생살이가 자기 목소리가 다 나오게.
아, 돌고 도는 인생살이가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자, 돌고 이거는 표준 발음이 아니거든.
네.
돌고 요게 표준 발음이거든. 돌.
네.
그러니까 우선 표준 발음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시작.
돌, 아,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그렇지. 그게 이제
그렇죠. 이 밝은 밝은
네.
그러니까 이 발음을 표준 발음을 할 줄 알아야 가수가 되는 거지, 감정만 좋다고 돌고 도는 이게 감정만 좋다고 해서 가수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발음 요거. 음.
네.
그 감정보다 더 소중한 것은 뭐냐면은 자기가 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발성을 먼저 내요. 소리를 내야 돼요. 앙앙앙앙앙앙앙앙 하는 자기 아름다운 소리를 낼 줄 알지. 가짜 목소리를 가지고 노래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돌고 도는 시작.
네.
돌고 도는 아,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세상살이가
그렇지. 또
왜 이리 힘이 들더냐.
그렇지, 또
어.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그렇죠. 자기 목소리를 합니다. 또
인데 너나 나나 도찐개찐인데
네, 그렇지, 또
거칠애가 무엇이 중요하더냐.
그래요. 또
나 잘났다 떠들지 마라.
박수!
네. 그렇죠. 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네. 자, 이렇게 하니까 스스로
음.
네.
생각할 때 어, 어떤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더 뭔가 나아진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연습할 때 그 노래보다 그 노래보다 더 뭔가 좀 뭔가 노래가 뭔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네. 네. 어, 목소리가 더 예뻐지지 않았나요?
음.
그죠?
네.
그래.
네.
이게 뭐냐면은 우리 연결한 우리 그, 어, 친구가 원래 엄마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목소리가 이 목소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꾸미지 말고, 네, 앞으로 어, 연세가 좀 있긴 하지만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음.
네.
앞으로 스무 살 될 때까지 계속 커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꾸미는 것보다는 진실하게 소리를 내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네. 아 네.
네.
그게 맞겠지.
그 꾸미는 거는 맘만 먹으면 뭐 하루아침에 바로 되니까 네 그거는 나중에 아주 예쁜 이 몸 상태를 만든 상태로 이 화장을 해야 예쁘게 나오지 네 막 살 이리들이 막 사 사 마음대로 먹어 가지고 살 막 디립다 쪄 가지고 이렇게 꾸며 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음, 어, 그렇죠. 네, 음, 예,
네.
지금은 예쁜 목소리 상태를 계속 네 단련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엄, 엄마 아버지한테서 물려받은 요런 딱 목소리, 아까 표준 발음을 또 얘기를 했습니다.
네.
발음도 표준 발음으로 이렇게 하는 연습 많이 해주세요.
네.
아 너무 예쁘다.
어, 그리고 음, 너무 예쁘죠.
네. 이 소리 너무 예쁘잖아요.
네, 그리고
네.
<laughs>
기교도 좋고 하니까요.
음.
네, 기교나 감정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감정 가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타고난 목소리 색깔이 더 이쁘기 때문에 그 목소리 이쁜 거를 가지고 뭐든 만들 수 있으니까, 네, 꾸미는 거 하지 말고 딱딱 정직하게 노래하는 거를 연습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요런 목소리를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이뻐 이뻐 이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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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laughs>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그래.